네, 다음은 영동 차사랑회 위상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 주시는 우리 정영옥 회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차문화를 선도하는 영동 차사랑회장 정영옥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들판에는 황금 물결이 우리들의 마음까지도 풍성하게 만드는 계절입니다. 바람이 노래하고 시 웃는 계절, 가을 문턱에서 차향을 싣고 노래와 시가 하나 되는 추억을 만끽하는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영동의 큰 행사로 세계 국악 엑스포가 영동군에서 한 달 동안 성황리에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었던 것은 정영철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 우리 영동 군민이 한마음 되어 국악의 고장인 영동을 알릴 수 있는 큰 행사를 치르게 된 것을 군민의 한 사람으로서 큰 기쁨이고 자랑이라 생각하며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정영철 군수님과 신영광 의장님, 그리고 김은아 부회장님, 그리고 이수동 산업위원장님, 황승현 의원님, 안정훈 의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단체장님들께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이곳 영동은 국악의 고장이면서 산세가 아름다운 청정지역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다반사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말처럼 가정이나 사회에서 차를 마시고 예를 익히는 일이 사람이 살아가는 당연한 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은 차를 접하다 보면 저절로 인성이 온화해지고 성품이 따뜻해져 이해심과 배려심이 생겨 가족 간의 화합과 이웃과 영동 군민 나아가 우리나라가 따뜻해지고 행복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영동 차사랑회는 이런 차문화를 선도해 나가는 데 앞장서서 예절의 고장인 영동이 함께하는 영동, 살맛나는 영동이 되도록 후배 양성은 물론 아름다운 차문화를 이끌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0월의 끝자락에 윤동주 시인의 별에는 밤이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추억을 먹고 삽니다. 오늘의 이 추억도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되어 먼 훗날 꺼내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자리가 되기를 바라며 영동에서 이렇게 국민들을 우리 영동 차사랑의 다우님들께서 정성껏 다식을 만들어 차를 우려서 오시는 귀한 분들에게 대접해 드리오니 오늘 이 시간만큼은 마음의 짐 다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즐기는 힐링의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영동 차사랑의 회원님들은 앞으로 영동군의 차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더 퀄리티가 높은 찻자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고 따뜻함을 한아름 안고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저기 군수님 사모님께서 <laughs> 참석해 주셨는데 <laughs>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예, 우리 군수님 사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늦게 또 우리 이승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고생해 주시는 저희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함께하는 국민, 살맛나는 영동을 위해 항상 애쓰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영동 정영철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좀 쌀쌀한 것 같죠? 예, 아니 근데 상쾌하네요. 예, 가을 날씨 어떻게 보면은 전형적인 가을 날씨, 늦가을 날씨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우리 가을 날씨에 영동 차사랑회에서 별빛 찻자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빛 찻자리, 별이 쏟아지는 밤 추억만 갖고 오세요, 이렇게 써 있는데, 예, 오늘은 날씨 좋네요.
멋진 연.
지난해인가요? 그 비 올 때가? 지난해죠, 그죠?
지금 오정형외과 오주환 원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뭐 소나기 그치 이렇게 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바쁜 일정에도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참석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영광 군의회 의장님과 의원님들, 그리고 박인환 적십자 회장님, 우리 유은주 여성단체 협회장님, 우리 황룡사의 종명사님과 이정수 시니어클럽 우리 센터장님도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 그 이외에도 주민분들 많은 분들 참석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동 차사랑회는 지역사회 차문화를 알리고 다도의 전통을 이어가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 말고도 각종 행사나 이런 데서 차봉사도 많이 나와주시고 어떻게 보면은 차를 마신다는 자체는 좀 여유를 있고 이렇게 좀 느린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세상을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놓치고 사는 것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국민들의 마음에 여유를 주고 심신을 달래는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 우리 차의 역사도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차사랑회가 그런 영동의 심신을 단련하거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많은 역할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벌써 엑스포 끝난 지도 한 2주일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25년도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에 많은 군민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원 속에서 저희들이 예상했던 100만 명을 넘어서 106만 2천 명 정도가 이렇게 다녀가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엑스포가 끝이 아니고 문화예술, 우리 국악을 더욱 융합 발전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고, 국립국악원 분원 유치에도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열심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영동군이 지금 현재 고령화, 인구 감소, 우리 영동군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농어촌군이 다 안고 있는 공통적 문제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타개하고 실제로 영동에 거주하고 살고 있는 국민들이 삶의 질을 높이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 같이 고민도 하면서 우리 지금도 전통 문화가 살아있고 국악이 있는 우리 영동의 자랑이라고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차사랑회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 좋은 자리 다 같이 즐겨주시고 앞으로도 날씨가 이렇게 선선해지고 그러는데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시는 생각 말아야지.
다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마 난 너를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네, 감사합니다. 이제